저번에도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공매 아파트입니다. 은행하고 직접 계약을 체결하시고 잔금까지 치르셔야 되는 물건인데요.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금액 또한 지금 여기는 오피스텔 등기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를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축 분양 정보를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하우스메이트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공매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리러 나와 있는데요. 제가 앞서 예전 영상에서 신탁사 공매 아파트 말씀드렸었죠. 문의가 엄청나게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와 마찬가지인 현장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공매 아파트라고 하면 집을 지은 건축주분께서 은행에다 이자 납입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은행에서 공매로 가져간 현장인데요. 절차는 은행과 계약을 하시고 은행과 잔금까지 마무리하셔야 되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 안전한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건물의 총 규모는 14층 건물에 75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보실 층은 13층, 최고 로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굉장히 좋은 조망권과 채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천역은 보통 오피스텔이 많죠. 오늘은 아파트 등기에 길가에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현장입니다. 오늘 여기 현장은 끝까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내부 현관 입구로 이동해서 추가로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이어서 현관 입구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현관 오른쪽에는 총 4칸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 중간에는 거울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템버보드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골드 포인트로 손잡이를 포인트를 주어놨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유리로 잘 되어 있네요. 들어오시는 입구 오른쪽에는 공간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이쪽 공간을 추후에 장식장 둘 수 있는 공간으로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면에 첫 번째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간접 조명과 밝은 다운라이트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고요. 대략 사이즈는 11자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에 샤워봉이 설치가 되어 있고 공간 너비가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샤워하시는데도 큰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이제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이어서 살펴보실 텐데, 거실의 폭은 3.9m 정도 되는 넉넉한 폭이고요. 좌측이나 우측에 소파를 어디 두어도 좋을 것 같은데 대략 5, 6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도 저렴하지만 가장 좋은 점은 전망이나 이 채광인데요. 제가 오전 일찍에 나와 있는데 이게 한 점심쯤 넘어가면 해가 굉장히 잘 드는 정남향입니다. 바깥의 조망을 보시게 되면 추후에 절대 막히지 않는 시티뷰고요. 여기서 부천역을 이용하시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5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앞에가 이렇게 막히지 않아서 너무나도 좋은 채광이나 조망을 보여주고 있네요. 반대쪽에는 디귿자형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식탁은 한 단 낮춰 놓았기 때문에 식사하시기 편리할 것 같고요. 참 이 공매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이 에어컨이나 지금 이렇게 비스코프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쿡탑과 함께 음식 데워 드실 수 있는 일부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대형 후드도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주방 타일은 싱크대와 마찬가지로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밝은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네요. 이렇게 돌아서 가시면 이제 메인 욕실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삼색 터치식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과 양 옆에 타일을 비슷한 그레이색 톤으로 놔두어서 더욱더 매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대략 9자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이고요. 현재 여기는 드레스룸이나 아이들 방으로 주셔도 넉넉한 방 사이즈입니다. 반대쪽에는 다용도실 포함되어 있는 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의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베란다 모습을 한번 보실 텐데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워시타워 두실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다 세탁기를 두셔도 이쪽 한쪽 공간은 많이 남을 것 같아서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현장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공매 아파트입니다. 은행하고 직접 계약을 체결하시고 잔금까지 치르셔야 되는 물건인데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금액 또한 지금 여기는 오피스텔 등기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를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